안녕하세요. 네, 고향나루농원 최근학입니다. 어, 저희 농장은요, 어, 만차랑 단호박, 어, 그 모종을 그 증식해서 어, 그 공급하는 <clears throat> 만차랑 단호박 전문 그 육묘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차랑 어, 그 이 모종을 공급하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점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그 유튜브 상에 보면은 어 이런 바로 <clears throat> 이것이 그 만차랑 단호박입니다. 그런데 예, 이것이 아니고 어 이 어서 이 동그란 그런 저 호박을 가지고 와서 이것도 뭐 이게 만차랑이다 뭐 이렇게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분들 유튜브 상에서 이렇게 보시면서 <clears throat> 그 만차랑 단호박에 대한 어, 그 이 여러 가지 그 유튜브들이 그 나오고 있는데, 어, 그분들은 전부 다 다 그 무슨 모르겠어요. 유튜브를 하면은 무슨 뭐 소득이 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아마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이게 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 진실을 그 알려야 할 이 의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그 동영상들 그 보시고서 참고하실 것만 참고하시고 어 그냥 예 뭐야 저버리시고, 어 제가 예 오늘부터 그 이 삼 편에 일 편, 이 편, 삼 편으로 그 오리지널 그냥 만차랑 단호박의 그 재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그 이 시청하시면은 어, 많은 참고가 되시리라 믿습니다. 어, 오늘은 일 편으로 만차랑 단호박 그 재배 방법 일 편으로 그 만차랑 단호박의 그 특성, 그리고 재배 방법 중 그 정식 시기 및 그 이 요령, 그리고 재식거리 및 모종 소요량까지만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 이 편에서는 시비 방법부터 어 그리고 어 그 병충해 방제, 어 잡초 방제, 예, 이런 식으로 한번 예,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차랑 단호박의 그 특성은요, 어, 얘가 저 그 이렇게 예, 보시면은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정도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어, 얘가 그 이, 예, 초잡종 그 강세의 발현이 아주 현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열대성, 그러니까 내병, 내서성과 어, 그리고 내병성, 병해에 아주 그 병충해에 강하고, 어, 내병성, 그리고 수량이 많고, 어, 내병, 내서성, 내병성이 우수하고 수량이 많으며, 이렇게 과피는 이렇게 아주 단단하고, 어, 이렇게 광택이 있습니다. 아, 광택이 있고 이 녹색 바탕에 어, 이런 담녹 그 줄반점이 이렇게 있는 것이 특징이고, 또한 예, 육질은 예, 바로 어, 제가 하나 갈라봤는데요. 아, 바로 이렇습니다. 아, 이렇게 진황색으로 어, 아주 두껍고 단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떡, 죽, 어, 그리고 찜, 뭐 제빵 등 이 다용도로 이렇게 이 인기가 높은, 예, 이 특히 또 이 표피와 이 표피하고 이 꼭지가 아주 굉장히 단단합니다. 어, 이런 저 그, 어, 일반 이 메트로박이나 이런 거보다도 오히려 더 단단합니다. 이 일반 단호박들은 코르크마개처럼 이렇게 저 부드럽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표피가 이 그렇게 단단하고 이 꼭지도 단단하기 때문에 저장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예, 그런 이 특징이 있고요. 어, 이렇게 요즘에 예, 이런 요와 비슷한 그 만차처럼이라는 어, 요거하고 비슷한 이름도 비슷해요. 얘는 만차랑 단호박이고 얘는 만차처럼 단호박인데, 예, 이렇게 비슷한 호박이 나옵니다. 예, 이것을 여러분들, 예, 그게 예, 뭐야 만차랑 단호박이다 라고 절대 속지 마시고, 어, 이 만차랑 단호박을 예, 꼭 확인하시고, 어, 이렇게 저 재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만차처럼은 그 이렇게 뭐 그 이 두 평당 이렇게 하나씩 심는다고 하고요. 얘는 열 평당 그 이 한 줄을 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아, 그 모종을 이렇게 전문으로 생산해서 어, 전국으로 내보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모종을 하는 농가들이 몇 농가가 있습니다. 그분들은 전부 다, 예, 이 삽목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마디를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해서 뿌리를 받아서 내보내는 종류고, 저는 그 마디 뿌리 받음 모종이라고 해서 마디마다 포트를 고정시켜서 이렇게 뿌리를 받아 가지고, 어, 이렇게, 어, 그, 예, 모종을 만들어서 내보내는데, 예, 저는, 예, 저희 농원만의 그 이 기술 개발로 그 마디뿌리 받은 모종 그 특허를 등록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예, 그 일반 그 삽목 모종과 병행, 병행을 해서 이렇게 모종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clears throat> 뿌리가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보다는, 어, 그 택배, 예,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택배로 이렇게 전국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택배로 이렇게 공급을 해도, 어, 그 뿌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그 이 포트가 이렇게 엎어져서 흐트러져도 그 뿌리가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그대로 심어도 백 퍼센트 그 활착이 되는 이러한 아주 튼튼한 모종을, 예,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허 등록 제십 다시 일오구칠 이구일 호로 이렇게 특허 등록을 해서, 어, 지금 생산하는, 어, 모종입니다. 에, 만차랑은 예, 이렇게 그 제주 지역 그 사월 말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강원도, 어, 또 경기 북부 지역, 어, 그, 어, 오월 그 중순 이후까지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만차랑은 일반, 예, 그 단호박보다, 어, 한 일주일, 십 일 늦게 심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열대성이기 때문에 그 너무 그 일찍 저 그 저온성인 이런 일반 단호박이나 일반 호박과 같이 심어 놓으면은 그만큼 그 활착을 하는데, 예, 좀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늦게 심는 것이 오히려 활착이 더 빨리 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그, 음, 전작으로 심는 것은, 어, 제주 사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 이렇게 오월 중순경까지, 그리고, 어, 감자, 양파, 마늘, 보리, 예, 이런 거 후작으로 심는 분들은 유월 말까지, 예, 이렇게 시-, 예, 정식을 하면 됩니다. 예, 올해 같은 경우는 오히려 봄가뭄이 심했기 때문에 봄에 일찍 심은 사람보다 나중에 늦게 유월 달에 심은 분들이 더 수확량이 많았습니다. 아, 그런 그 이 날씨에 따라서, 어, 좀 그런, 어, 변동사항이 좀 있고요. 어, 재식거리는, 예, 이게 만차랑은 열 평에 하나 심으면 됩니다. 어, 그래서 그 만차처럼이 그 만차랑인 줄 알고 열 평에 하나 심었다가, 어, 좀, 어, 그 뭐야, 어, 문제가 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어, 만차랑은, 어, 분명히 열 평에 하나꼴로 심어 놓으면은, 그러니까 천 평이라 봐야 백 주면은 됩니다. 이게 모종값이 남들 비싸다고 하지만은 오천 원씩이라고 해봐야, 어, 그 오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천 평이라고 해봐야. 일반 단호박 모종으로 심으면은, 어, 그 오십만 원 가지고 어림없죠. 모종을 사서 심는다면은 일반 단호박 모종은 적어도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이상 가져야만이, 원래 제대로, 어, 심으려면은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렇게 그 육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이런 간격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거든요. 그것은 다 순치기도 해야 되고 하지만은 만차랑은 순치기나 그 이 뭐야 순잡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관리할 필요가 없어요. 밖으로 뻗어나가는 넝쿨만 안으로 집어넣어주면은 예, 곁순을, 예, 잡아줘서도 안 되고, 어, 그대로 방임 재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배하기가 아주 쉽고요. 병해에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다른 뭐 이 농약을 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하는 분들이 아주 굉장히 선호하는, 어, 이런, 예, 단호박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그 예, 이렇게 저 그, 이, 뭐야, 원래는 육 미터 육 미터로 심으면은 열 평에 하나 꼴이 되겠습니다만은, 만차랑은, 어, 그 다섯 주당 하나씩 그 수분수가 따라갑니다. 수분용 호박이. 예, 그래서 만차랑 자체에서 수꽃이 피긴 많이 핍니다. 피는데 꽃가루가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꽃가루가 많은 수분수용 호박을 같이 심어주는 겁니다. 다섯 주당 하나씩 여기서 따라가는데, 에, 천 평이면은 백 주니까 백 주당 이십 주가 따라가죠. 어, 그러면은 오 미터 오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그 심어주면은, 어, 이렇게 수분수까지 이렇게 해서 열 평에 하나 꼴이 충분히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그 심어주는 것이고요. 어, 이렇게 이제 그, 어, 뭐 수분수 같은 경우, 어, 맷돌호박으로 이렇게 일반 호박으로 수분수를 해주는 분들도 있는데, 어, 좀 손해를 많이 보죠. 어, 그 일반 호박은 그 저온성이기 때문에 한여름 이럴 때 막 무더위 때는 수꽃이 안 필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수꽃이 한여름에도, 어, 그 잘 펴주는 지오브라, 아, 또는 포아로 두 가지, 예, 품종이 있습니다. 그 이 품종으로 심어줘야만이 만차랑의 제맛도 나오고 수확량도, 어, 이, 제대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어, 수분수 지오브라나, 어, 포아로를 이렇게 심어주면 좋고요. 예, 혹시나, 아, 얘는 저 그 일찍 여기서 이제 마디 이, 이 자른 모종이 가기 때문에 이거 바로 얘는 저 네 마디에서 여섯 마디 사이에 무조건 호박 암꽃이 하나씩 오기 때문에 일찍부터 이게 그 씨앗 모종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나, 어, 최소한 일 미터 이내에서 여는 것은 전부 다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도 저 그냥 따 버리지 말고 버려도 되고요. 이렇게 조금 저 조그만하게 클 때까지 놔뒀다가 따서 애호박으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예, 얘는 애호박용으로 일부러 만차랑 단호박을 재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얘는, 어, 그, 이, 한여름에도 계속 착과가 되기 때문에, 예, 애호박, 그러니까 주로 이제 구월 중순경에 여는 것은 이제 이후에 여는 것은 익질 않기 때문에 애호박용으로 많이 이용을 하죠. 어, 그렇게 애호박용으로 이용해도 좋다. 또 호박잎도 아주 먹을 수 있는, 어, 이러한 이 호박입니다. 어, 이렇게 참고하시고 만차랑 단호박을 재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편으로 이렇게 전해드렸고요. 어, 다음에는, 어, 또 시비 방법부터 이렇게 또 차곡차곡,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